나와라 싱크로 체이스 발동.
아니 싱크로 체이스.
그리고 선봉 대장을 소환.
오 쉣.
선봉대장 효과 발동. 나와라 제트 싱크론.
아니 정크도플은 사기잖아.
무로 로얄. 뭘 소환하지? 이거다. 두 장으로 튜닝.
튜닝?
나와라 루이 큐피트.
뭐야?
큐피트 효과 발동. 난 몬스터의 레벨 낮추겠어. 그리고 제트 싱크론 효과 발동. 난 도플 워리어를 버려.
네.
나와라 제트 싱크론. 카드는 주었다. 주운 카드로 이렇게 강력한 덱을 쓸 수 있다고?
어?
참을 수 없겠는걸?
아니 그리고 <laughs> 패가 영장이야 저 사람 전개를 하는데.
<laughs> 난 루이 큐피트의 도플 워리어를 튜닝.
오호.
나와라 엑셀 싱크론.
엑셀 싱크론?
루이 큐피트 효과.
아 잠깐만, 이건 좀 아픈데?
그리고 도플 워리어의 효과.
아니
그리고 싱크로 체이스의 효과.
저건 또 뭐 효과야? 이건 진짜 처음 봄. 개 어이없어.
나와라 루이 큐피트. 그리고 도플 워리어의 효과.
아야!
그리고 난 제트 싱크론의 도플 토큰을 튜닝.
이 레벨?
나와라 어설트 블랙페더 비를 긋는 사요.
아 맞다, 불패였지 저거.
엑셀 싱크론 효과 발동. 이 카드 레벨 내린다. 하지만 이 덱은 이제 정크도플이야. 물론 아무것도 안 바꿨음. 그냥 그럼. 나와라 두 장 튜닝. 나와라 어설트 블랙페더 올비의 소하야.
이 단계 정크도플?
소하야 효과 발동. 나와라 어설트 블랙페더 비를 긋는 사요. 숙련된 정크도플 장인은 블랙페더와 구분 불가. 어? 뭐야? 아니 왜 안됨? 아 잠깐만. 아 씨, 아 잠깐만. 나 오레벨 안 넣었어. 아 씨.
<laughs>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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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했잖아요. 저 저 만들어냈잖아요.
<laughs> 레...
저희 사 일 튜닝한 다음에 케이사 멋지게 뽑으려고 했다고요.
아 레전드네 진짜. 그냥 뭐하냐?
아니 오 레벨 넣어놓은 게 정크 워리어야.
<laughs>
정크 싱크론 없어서 못 뽑음.
그러면 나는 흑의 마도진, 그리고 영혼의 심복 발동.
아니 와 너무 화난다. 나 로얄 코스믹 블레이저 있는데. 짜증나.
아무튼 내가 덱 맨 위에 놔두는 카드는 사우전드 나이프, 그리고 흑의 마도진으로 들고 와. 사우전드 나이프, 그리고 매지션즈 셀베이션 발동, 영혼의 혼을 세트. 그리고 어, 생각해보니까 사우전드 나이프를 들고 오면 안 됐는데?
어? 뭐야. 하지만 나보다 큰 실수일까?
나에게 블랙, 나에게 블랙 매지션이 없었다?
뭐야. 나보다 큰 실수네?
<laughs>
드로우. 서로 레전드.
이게 사람이 잠을 못 자서 그래.
음, 어쩔 수 없다. 이 덱을 다시 블랙페더 덱으로 바꿔. 나와라 아머드 윙.
오, 아, 하머드윙. 오케이, 그렇다면 신의 심판.
어우 쉣.
넌 나가라.
어우 너무 센데? 그럼 난 공격 표시를 변경. 받아라 이천 데미지.
오, 아픈데. 아, 나 설마 이대로 지는 거 아니겠지? 설마 뭐 안 나오겠어.
Turn end.
드로우. 이렇게 진다고? <laughs> 말도 안 돼.
내 정크도플 앞에 무릎 꿇어라.
<laughs> 아니, 한 번만 살려주지 않을래?
어, 안 할래.
하지만 무한포영.
어 잠깐만. 공격력이 낮아진다.
<laughs> 이 습리즌 이 새끼야.
아니 이럴 수가. <laughs>
이런 미친 패말림.
뭐야 이거 물덱 아니야?
바로 그렇다. 물덱 나와라.
어. <laughs>
물속성 플런드롤 금발훈련생.
뭐야 아니.
물덱이다. <laughs> 그죠? 빨간 수염을 유기하고 특수소환. 나와라 검은 날개. 그리고 두 장을 튜닝. 나와라 검은 수염. 그리고 오케이, 카드 한 장 세트 turn end. 말렸다 말렸다 말렸다.
오케이. 내 차례다. 드. 아니 패 여섯 장이 다 튜너야.
<laughs>
난 일단 꼬꼬대 꼬꼬를 특수소환.
아니 저건 너무 사기 카드잖아. 꼬꼬대 꼬꼬 사기 카드 작작 쓰라고.
그리고 나는 레드 레조네이터를 버려.
어?
나와라 퀵 싱크론. 나와라 레드 레조네이터. 레드 레조네이터의 효과 발동.
아니 근데 저건 너무 사기다. 넌 나가라.
어우 쉣. 어차피 튜너밖에 없는데. 하지만 너의 패가 공개됐겠다? 세트 카드가? 그러면 그대로 죽여주마.
에?
가라 꼬꼬대 꼬꼬.
아니 천육백.
자살해.
그때 캡틴 검은 수염의 효과.
안돼. 승산한다.
나와라 호석의 브랜데호. 장착해.
하지만 여기까지 예측했지.
그래서 뭐 할 건데?
하지만 튜너끼리도 튜닝이 가능하단 사실.
링크잖아.
레벨 십일 나와라 트로이메어 유니콘.
아니 유니콘 잠깐만 변수인데 이건?
유니콘 효과 발동. 너 덱으로 깔아.
안돼, 망했다.
Turn end.
하지만 여기까지 노렸다면 어떨까?
어.
자, 드로우.
하지만 난 뒤에 더 노린 게 있지. 다음 턴 오기만 해라.
뭐지? 자, 일단 묘지에서 금발 훈련생 발동. 패에서 해피의 깃털을 버리고 특수 소환. 그리고 카드 한 장 세트, 두 장 세트, turn end.
오케이, 이제 죽여주마.
해보아라.
내 차례다. Draw. Nice. 사실 안 나이스. 카드 한 장 세트. 가라 트로이메어 유니콘.
그렇다면 그때 그랜드 보이지 발동.
뭐야?
너를 빛속성으로 하겠다. 그리고 묘지에서 부활해라 캡틴 검은 수염.
아니 검은수염 부활부활 열매까지 먹은 거냐고.
검은 수염의 효과 발동.
이 자식 부룩을 어떻게 했어?
빛속성은 융합 몬스터 쌍이게 류스.
뭐지? 그냥 계속 때리면 되는 거 아닌가?
네. 하지만 이걸 노렸다. 금지된 일적.
뭐야? 아니 잠깐만.
금발 훈련생을 보내. 반 여기까지 설계했다.
이럴 수가.
그죠?
그럼 공격 안 할래.
어? 아, 좀 더 늦게 했어야 했냐?
여기까지 설계했다.
아니 그러면 그때 쌍이게 류스 효과 발동.
Turn end. 아니 어디까지 설계한 거야? 그만해.
<laughs> 나와라 검은 수염. 다시 내려.
그만 설계해 이 자식아. 그럼 난 main phase를 계속해.
<laughs> 어쩔 건데.
Turn end.
<laughs> 드로우. 검은 수염 다시 탑승해라. 이번엔 호석의 브랜드보다.
아 너무 강력.
그리고 나는 심야드 발동.
아니 씹야들 아니.
그리고 그랜드 보이지의 효과. 너를 어둠으로, 아 어둠인데 이미? 근데 어차피 부활 효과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빛으로 대충 바꾸고 나와라 빨간 수염.
아니, 빨간 수염? 괄호 열고 물속성.
<laughs> 그리고 엠블럼을 장착해. 자, 나와라. 호속의 브랜네호. 다시 탑승해.
아니, 레벨 팔이 세체라고?
자, 이제 죽거라. Attack.
안 돼, 너무 아파. 뜨가.
Direct attack.
Oh, shit.
자, 근데 사실 원래 죽일 생각이었는데 또 실수를 해버렸네. 괜찮아, 사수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내 차례다, draw. Oh, shit. 나와라, 싱크론 캐리어.
<laughs> 그러면 그때 쌍이게 류스 발동.
잠깐만. 아, 특수소환, 오케이.
필드에 있는 빨간 수염을 한 칸 전진한다. 그리고 그랜드 보이지 효과. 널 어둠 속성으로 만들어주마. 그리고 나와라 검은 날개. 그리고 그때 빨간 수염의 효과. 정적의 메르케오로 특수하고 장착. 메르케오의 효과. 패에서 한 장을 버리고 너 제외.
안 돼, 잠깐만. 아!
<laughs> 그리고 와라 그랜드 보이지.
아, 이럴 수가. 역전각이었는데.
응, 아니야. <laughs>
강하다. 그냥 선봉대장을 소환.
어, 잠깐만.
선봉대장의 효과 발동.
나대지 말라고.
음.
왜 앞에서 나대는데.
<laughs>
약한 주제 왜 선봉에서 나대.
하지만 선봉대장은 두 장 소환.
어, 잠깐만, 이건 변수인데?
이 콤보는 알고 있겠지.
<laughs> 아니, 안 돼. <laughs> 들어 일단. 오, 변수인데 일단은 욕줄 발동. 두 장 드로우.
나의 선봉대장 락 끌어봐라.
이렇게 뚫어보겠다. 명왕결계파.
어, 쉣. 아니.
나와라 워크라이 미디엄. 이번에 새로 받은 신규 지원 카드다. 미디엄으로 들고 오는 카드는 더 록 오브 워크라이. 바로 발동. 내가 들고 오는 카드는 메테오라곤. 자, 포티아 일반 소환, 가토스의 효과, 특수 소환, battle phase.
제 치사하다.
나와라 메테오라곤.
어우, 쉣. 아. 이 명결파 치사한 카드를 쓰다니.
<laughs> 아니, 어쩌라고.
일단 무한포요.
뭐 되는 게 없는데.
너무 많이 맞긴 싫어.
아니, 넌 포티아를 무효로 했어야지. 이러면 서치를 한다, 그죠? 포티아의 효과 발동. 와라. 오케이, 맘모드. 그리고 어택. 명결파 때문에 데미지를 줄 수 없다.
어, 뭐야, 그런 거였어?
<laughs> 카드 두 장 세트 turn end.
이건 몰랐네.
<laughs>
내 차례다, 드로우. 아, 이거 맞아? 음, 난 싱크로 체이스를 발동.
그래 그래.
그리고 나와라, 레드 레조네이터. 효과 발동. 나와라, 싱크론 캐리어.
자, 특수 소환을 하면 더 이상 몬스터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 아주 미디엄의 사기적인 효과라고 할 수 있죠.
뭐야? 뭐야, 아니, 개사기인데?
<laughs> 그러게 효과를 잘 읽어봤어야지.
<laughs> 아니, 이건 진짜 너무 사기네.
<laughs> 너는 더 이상 몬스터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
아, 강력하다, 워크라이.